네, 안녕하세요. 박피디입니다. 오늘은 온가정 프로젝트 삼십칠 일 차일 겁니다. 네, 디데이는 한 번 더 체크해서 혹시 틀리면 아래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네, 오늘부터는 어, 이제 보다 실행에 초점을 맞출 거고요. 네, 상품보다는 상권을 만드는 작업에 집중할 거예요. 네, 상품보다는 상권을 만드는 작업이요. 그래서 실제 어, 제가 한번 할 수 있는 선에서 어, 저희 온가정 슈퍼마켓에서 실제 타겟하는 엄마들한테 네, 접근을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어, 저희 온가정 슈퍼마켓 어, 서비스에 대해서 어, 직접적으로 전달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해당 온가정 슈퍼마켓의 간단한 소개 내용들은 만들어둔 상태여서 실제 그 육아하는 엄마분들한테 어, 저희 상품들 어, 직접적으로 알리면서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온가정 슈퍼마켓과 동시에 이어서 저희 빅포트 글로벌 마케팅에 대한 컨설팅 관련한 서비스도 쿠키아랑 연그루 농장 일단 두 개 브랜드사 집중해가지고 어, 쿠키아 마케팅 방향성 역시 어제 정리를 다 해뒀는데 실제 저희 온가정 슈퍼마켓과 업무 영역이 겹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같이 동시에 어, 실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은 뭐 별거 없고 어, 다른 부분보다 이제 기획한 부분들에 대해서 빠른 실행 그리고 agile하고 린하게 실제 테스트 해가지고 저희가 고민한 내용들 어떻게 작동되는지 어, 정리해가지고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짧게 마칠게요. 여기 목포 전경인데 여기 빨리 준비해가지고 사무실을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고 싶습니다. 네, 실행해서 진행가는 내용도 공유드리겠습니다. 다들 월요일 화이팅 하십시오.